드디어 돌아온 크루전.
오케이.
하나 기절이요?
나이스! 뭐야?
나이스요.
세드가 처음으로 크루전에 도전한다. 세드의 크루전 성적은?
제가 멤버 자동 가입 허용을 누를 거예요. 그러면 세드님이 신청을 걸면 바로 크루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.
안 되는데? 너네 그게 없어.
이미 초대됐다고 이게 초대가 안 돼요.
크루 명을 좀 바꾸면 안 돼 지금?
응애 UNTV로 바꿔볼게요.
아, 그냥 웬티로 바꿔.
너네 크루가 아예 안 떠.
뭐 뭐야.
크루 멤버 교체 불가라는데?
배그인생.
추방해봐.
불안하다. <laughs> 불안하다.
추방 안 되면 이걸로 뛰어야지 뭐.
해요? 주따를 추방시켜. 잠깐만.
어?
야야야야!
아니 마음에 안 들면 말로 해야지. 주따를 추방시키면 어떡해.
아니, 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.
아 정말.
우엔이 우엔했다.
와 주따 나가졌어. 와. <laughs> 본계정으로 용사 달라 했는데 아 빡김 좀 할라 했더니 아 야, 부계정 용사 간다. 본계정은 챔피언 있어야지. 오 약간 이런 느낌이군요. 와 신기하다. 와 최근 페널티 비율 명단 지린다. 아 크루저는 처음 참가하는데 제가 지금 자유로 연습할 겸 한번 참여해보는 거고요. 지금 비행기 동선이 서버니에서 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.
저희는 일단은 랜드마크를 안 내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짤집 파밍을 해서 <laughs>
네네 짤집 파밍을 해서
자원을 보충하죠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일단은 강민님은 여기 차 있으니까 웬만하면 여기 차 나올 거거든요. 도로 쪽. 세드님 쪽에.
뭐였지?
아 네네.
엄크.
엄크. <laughs> 실화인가?
우엔도 레전드다.
리더가 엄크가 떠버렸다.
<laughs>
여보세요, 여보세요? 예.
아 네네네네.
우엔도 레전드.
아 깜짝 놀랐잖아요.
아, 사람.
예.
<laughs> 예.
아 살아 돌아오셨네요 그래도.
세드님 쪽에 내리면은 저희가 웬만하면 바로 갈 수 있으니까
네. 네. <laughs> 아니 우리 클랜장 지금 아 이거 유튜브각 나왔다.
말해주세요.
이미 나왔어. 아씨 존나 웃기네. 네, 제 쪽으로 내려요. 2명 내려요.
내려요.
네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이요.
여러분들 줄게요.
저 권총밖에 없거든요. 조졌습니다. 수고하세요.
오케이.
하나 기절이요?
나이스! 뭐야?
나이스요.
나도 잠시만요.
다 끄신 줄 순간.
아니요, 하나 더 있어요. 와! 와! 시대!
나이스.
<laughs> 건조로
아, 첫 킬 로그.
안 가도 되겠다.
이겨주셨네?
권총 2대1. 아, 존나 웃기네.
파밍 빨리 하면서 템포 올리고 자리를 먹을 겁니다.
네네, 좋습니다. 아, 버기가 터질랑 말랑하네. 이거 누가 운전했냐? 누구냐?
네.
<laughs>
누군지 알 것 같고. 여기까지 제 핑까지 땡기긴 해야 되는데
엉크 뜨시는 거 아니죠 또? 갑자기 급할 때 엉크 뜨시면은 저 곤란해요.
방금 뜰 뻔했고요.
사운드.
뭐 차 지나간다.
차 사운드.
어디?
뭐하지?
박은 것 같은데?
내 쪽으로 오는 거 아니지? 갈게.
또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왜 안 죽어?
나이스. 나 둘기절.
나이스. 오. 아이코레. 나 혼자구나.
Last one.
Ping.
올컷, 올컷.
Nice.
올컷.
Nice.
나이스.
연막 하나 깜.
박혔다, 차.
여기에서 박는다. 아니, 나 간다.
어디?
지나간다.
와, 저 보고 뺀 거 아니야?
왜 안 보이지?
아, 차 박힌다.
아, 있다, 있다, 있어, 있어.
아, 있네?
두건이 타봐요.
야, 씨, 오더 진짜. 이 오더 아저씨 때문에 나 두 번
네?
아니, 아니.
뒤질 뻔했어.
이거 안 가는 게 낫지 않아요?
안 가는 게 낫지. 싸우자.
아, 근데 우엔이
아, 이건 아님.
아씨, 내가 근데 박아버렸어.
우엔이 죽고 1등 하는 그림 어디서 많이 봤는데.
쟤들 풀스쿼드야. 내 핑까지 한번 돌아서 가볼래? 이 능선까지.
빼자, 먼저. 자리 안 좋으니까.
자기장 이동해야 돼, 어차피.
여기.
저 차 좀, 다시야 좀 살려봐. 응.
살림.
1평집에다가 박아봐. 오른쪽, 왼쪽.
아니, 다시 여기다 박으면 안전함.
야. 강민 죽었다.
아, 옆에서 샷 들어온다.
하나 기절. 하나
좀,
알았어.
컷이다, 컷.
이거, 살 수 있어.
살인마 하나?
연막 좀 많이 피워주면 돼.
연막.
아, 좀 오른쪽으로, 조금 오른쪽으로.
오, 쉣. 오, 잠깐만, 이거 그게 없는데?
정면에. 저 거기, 라이딩 샷.
강민 좀 왼쪽으로 크게.
네.
회복 좀, 빠르게. 온다, 온다. 서클 온다.
저 그냥 갈게요. 저는.
아,
쟤는 10kill인데?
어? 진짜?
쟤는 10kill인데? 어.
불 안 치고? 10kill 할 수가 있어? 이거 앞에 마시멜로우에 여기서
여기 연막.
우리 13kill이야.
멈춰야 될 듯?
누워, 누워. 우리 자기장 좋아. 누워. 급하게 할 필요 없어, 이거.
오, 두근이 살짝 빼봐요.
빅 한번 까고.
이거 거기 샷 들어온다.
예, 예. 아이고, 폭 같다. 다 다른 팀.
어? 아, 뭐야?
아,
아픈 위험해.
라스트. 박았다, 강민이 쪽.
남은 거 셋둘 하나?
3대1.
따다다다. 뭐야, 이거 2등이야.
까비.
너 죽은 거야?
아니, 안 죽었어. 저기 세웠어.
좋아. 연막 필요할 때.
와, 야무지게 들어왔다.
아, 거기다. 괜찮아, 괜찮아. 2등도 괜찮아. 개억까다.
아, 야무지게 나왔다. 들어가자. 이번 1등 하자. 오더 이상하게 하지 말고. 제 쪽에 한 스쿼드.
어?
한 스쿼드? 뺄 수 있어요?
뺄 수 있으면, 어.
일로 차 가지고 가서 나한테 붙을 것 같음.
나 왜 총이 안 나와?
총이 없는데.
나도 총이 없네.
아, 슬큰.
내 쪽에 두 바위 내었다. 비행기 좋다, 어떡해.
아, 그래?
내 쪽에서 프리모스크 쪽 가는 차 하나 보였고, 프리모스크 쪽 가는 거 보였고, 이 마을에 있던 애도 빠졌을 때.
그러면 여기 그럼 차 없을 텐데.
사람 하나 뛴다. 345방향 이쪽. 갈라, 가봐, 가봐. 왼쪽으로.
여기야?
아, 집에 들어갔다.
이 편짜, 이 편짜, 이 편짜 하나.
평균. 아씨, 뭐야, 안 죽냐, 왜? 레드 존 조심하시고요.
응. 네.
네.
이거 맞는 사람 우엔 아닌가요?
이미 우벤이잖아요.
말이 좀 심하시네요. 저 나갈게요.
<laughs> 아. 차 세워져 있다.
음.
여기 살리는데.
어디? 오케이.
살리는데.
타인데가 설마 에란겔에서 타인데 말하는 거야?
차고집, 차고집. 차고집, 차고집.
여기 베란다.
그러전까지 통신탑에 있으면 뇌절이었다.
야, 차 맞는다. 차 맞아.
차 이거 살려놔.
그냥 엄폐로 써야 될 듯.
야, 바퀴 벌써 바퀴 깨졌나, 이거?
쟤네 바퀴 깨던데.
그냥 얘가 그냥 바로 그냥 바퀴만 갈게.
벌써 깨졌어. 지리네.
우연아, 기름 잡아 넣고 올게.
야, 지리네? 뭐냐, 쟤네. 좀 화내야 되는 것 같아. 야, 이쪽 가는 것 같았는데.
모아주던데? 뒤에 버기 붙는다.
뒤에 버기, 뒤에 버기.
뒤에 거기.
우아드야?
우리 뒤에 버기 붙었어. 간다.
확인 사운드 체크? 뒤에 봐야겠다.
간다.
가는데?
응. 이쪽 박을 수 없나?
서클 움직여야 돼.
박을 수 있겠는데?
서클, 서클.
간대.
서클, 서클, 서클.
자기장 미쳤다 진짜.
서클 가야 돼. 우민아, 너 오더 좀 빨리 가야 된다. 지금 바로 가야 돼.
능선 먹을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아, 괜찮. 그러면 충분할 수 있구나. 끝날 때가 있을 수 있어.
능선.
뭐야, 뭐야.
능선 별로 안 좋다. 야, 정면에 사람.
뭐야?
정면에. 다시야.
나이스.
잡았다.
나이스.
그냥 쭉 간다. 쭉 갈게, 이거. 쭉 가야 돼.
여기.
야, 여기 다시.
어디?
정면에 다시야. 몇 명인지 확인 안 됨. 여러 명임.
응.
좀 더 아파.
왜 쭉 가, 쭉. 오케이. 오케이.
래핑은 엄폐가 아예 안 되네. 아이씨, 씹혀 계속.
여기 아예 능선에 있어? 15방향 능선 개 많아. 최소 셋 보였어. 저쪽은 가면 안 돼.
우에나 거기.
안 보이게 세웠다.
여기 괜찮다, 여기. 응, 연패 된다. 뭐야, 어디야? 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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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최대한 돼.
어디 있던 거야?
피 빨아 들어. 자기장 좋아.
응.
잡혔어 우리 쪽으로.
와, 서클 드디어 잡혔네. 계속 막 빗나가다가.
아,
나 못 살겠네.
내가
뒤에도 봐야 돼서
우리 뒤에도 올 수 있어.
자기장 밖에 조심.
연막 뒤에 뒤가 없앨게. 내가 뒤가 없애놓을게, 연막으로.
앞에 사운드. 안 보이네.
나이스.
다 잡혔다.
얘네 다 잡혔고.
예, 다 잡혔다.
이제 죽었다 얘는.
다.
일단 서클 in, 서클 in 우리.
뒤치랑 죽었어. 뒤치랑
야,
회복해, 회복.
죽었어.
조심. 뒤에.
뒤치랑 있어. 지금 나머지 붙었어. 이 앞에 세웠어. 이쪽 여기 붙어 여기. 내 앞에. 나 죽은 데 있다. 나 죽은 데 쪽. 개집.
오른쪽에 바로.
아이씨.
아,
답이 없. 뒤에도 있어.
뭐야, 뒤에는.
다른.
까비.
자기장이 너무 억까했어.
그니까. 전에 했거든요, 크루전? 용사 그거 이번에 받아가지고, 다 저만 없네요. 버그 걸린 것 같아, 앞만 봐도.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은데. 있었지.
나왔다고요?
아닐걸요? 경기 들어가서
어디서 받았어?
이게 경 맞지 않나?
아, <laughs> 여기서 받는 거네, 여기서. 와, 야, 3일짜리야? 야, 이렇게 짜냐?
이거 다른 거야, 다른 거.
15일이에요.
아, 3일이라 뜨고 15일.
아니, 3일이에요.
아, 예, 나도 3일인 줄 알았는데, 아, 그래도 못 따라봤는데, 지금 부계정이 이거 달고 있네.
저것 때문에 속아서 우엔이한테 욕먹어, 아니.
어찌됐건 부계정으로.